오늘 뭐 하실 거예요?
뭐예요? 직장인 극한의 밸런스 게임? <laughs> 막 이러면서 오는 거지.
아, 흥해. 영화부터 좀 보고 오세요.
아니면은
종결 영화 보고 오세요.
아니 아니면은 이어폰.
영화 보고 오세요.
첫 번째 문제. 일 번 일잘러 천재들만 모인 팀에서 자괴감 느끼기. 이 번 내가 팀의 유일한 희망으로 소처럼 일하기. 하나, 둘, 셋. 일 번.
일 번.
음, 역시 뭐 가끔 보다가도 되잖아요.
음, 일잘러 그 천재분들 사이에서 있는 듯 없는 듯 내가 공기인 듯 산소인 듯 그림자인 듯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한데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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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그 일잘러들만 모인 팀이면은 나도 다른 데 가면 일잘러 되는 거 아닌가요? 두 번째 문제. 일 번 툭하면 우는 팀원이랑 일하기. 이 번 툭하면 화내는 팀원이랑 일하기. 단, 둘 다 일은 잘한다는 전제하에. 어...
음, 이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오 초만 좀 시간을 주시겠어요?
일, 이, 삼, 사, 오. 하나, 둘, 셋. 이 번.
일 번.
오, 왜 일 번이에요?
음, 화를 내는 거 일단 너무 시끄러워요.
음, 근데 막 알아달라고, 알아달라면서 우는 사람은 어떡해? <laughs> 막 이러면서 우는 거지.
아, 흥해. <laughs> 이런 거?
음, 저는, 저는 우는 거는 제가 좀 감당을 못할 것 같아서 차라리 화내는 사람은 있지 않을까.
<laughs> 어, 싫어. 모든 조용한 사람, 조용한 사람.
네, 세 번째 문제. 일 번, 다른 사람이 다 볼 수 있도록 초대형 모니터로 일하기. 이 번, 십이 인치 작은 노트북 화면 한 대로 일하기. 네. 하나, 둘, 셋. 일 번.
일 번.
음, 알잖아요.
음.
저희 회사에서는 듀얼 모니터 쓰는데 재택할 때는 저는 이제 노트북 한 대로 하거든요. 십칠 인치 노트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도 아, 그렇게 답답할 수가 없어요.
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큰 모니터에도 사생활 보호 필름이 나오지 않겠어요?
아니, 없어요. 무조건 뒤에, 내 뒤에 있는 팀원들이 다 보고 그 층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일하는 걸 다 보는 거예요.
아니 숨도 안 쉬고 아니 없대.
극한이잖아요, 지금 극한.
왜, 왜 숨도 안 쉬고 없대? 왜?
네 번째 문제. 일 번. Quiet place 같은 분위기의 사무실에서 이야, 일하기. 이 번. 귀에서 피가 날 것 같은 분위기의 사무실에서 일하기.
하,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.
하나, 둘, 셋. 일 번.
이 번.
어, 왜 이 번이에요?
콰이어트 플레이스 보셨어요?
아니, 안 봤어요.
예, 얘가 진짜 영화보다 봤어, 내가.
너무 좋지 않나요? 업무 환경 분위기 되게? 귀에서 피가 날 것 같은 분위기의 사무실은 저는
사람이 어느 정도 이제 사람이 사는 것 같은 느낌은 나야. 뭔가 좀 삶이 활기차고 그런 건데
너무 시끄러워.
영화부터 좀 보고 오세요.
어쨌든 저는 일 번입니다. 팀장님은?
전 이 번이요.
네, 마지막 문제. 일 번 오 일 동안 점심으로 삼각김밥 먹기. 이 번 내가 회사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분과 오 일 동안 호텔 식사하기. 하나, 둘, 셋. 일 번.
이 번.
누가 어려우세요?
<laughs> 뭐 다 같은 마음 아니야? 나만 쳐다봐. 갑자기 왜 다 나만 쳐다봐? 다들 마음속에 있는 그분이요.
어, 지금 한 다섯 개 정도의 극한의 밸런스 게임을 진행을 해봤는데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?